대부분의 운동장의 흙, 운동장에 나가보면 이제 흙 같은 게 있죠. 놀이터 같은 거. 는 알갱이가 크고, 그 다음에 이제 화단에 있는 흙은 꽃 같은 거 자라는 곳에 있는 것을 화단이라고 하는데, 그 흙은 알갱이 크기가 굉장히 작다. 그래서 물은 화단의 흙보다 운동장의 흙에서 더 빠르게 빠져나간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운동장에 있는 흙은요, 이렇게 알갱이가 되게 크대요. 그래서 여기다 물을 붓게 되면요, 그 물이 이렇게 잘 빠져나가 봐요. 하지만 화단의 흙은 이게 알갱이 굉장히 좁나 봐요. 그래서 쉽사리 이 알갱이들을 뚫고 물이 잘 지나가지 못하나 봐요. 그쵸? 알갱이가 크다는 건 그 사이사이에 공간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 알갱이가 작다라는 것은 사이사이 공간이 없으니까 물이 잘 빠져나갈 수 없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글을 읽을 때 어떤 것에 이게 왜 그렇지? 이유를 항상 생각해 봐야 돼요. 모르면 물어보기도 하고. 자, 화단의 흙은, 우리 주인공은 사실 화단의 흙입니다. 운동장의 흙보다 물에 뜨는 물질이 더 많이 섞여 있다. 뭐가 이렇게 물에 뜨지? 물에 뜨는 물질은 대부분 부식물입니다. 부식물은 도대체 또 뭘까? 부식물은 식물의 뿌리나 그리고 죽은 곤충, 그리고 나뭇잎 조각 등이 썩은 것이다. 아, 신기하네요. 식물의 뿌리 한번 상상해 볼까요? 식물의 뿌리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죽은 곤충, 여기에 뭐 개미 같은 게 가다가 픽 쓰러져 죽은 거죠. 그리고 나뭇잎 조각, 나뭇잎들이 이렇게 나뭇가지랑 해서 떨어질 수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이 땅에 오래 있다 보면요, 얘들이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썩어서 없어져요. 이 부식물은 이러한 식물이 잘 자라는데 도움을 준다. 아, 이 부식물이 있어야만 우리가 식물이 자랄 때 얘네들이 뭔가 다시 식물이 자라는데 영양분으로 쓰이나 봐요. 자, 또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이 화단에 있는 흙들은 뭔가 여기다가 물을 딱 붓잖아요. 자, 물을 딱 부어서 여기 이제 흙이 딱 있었어. 그런데 여기에 뭔가 이렇게 둥둥둥둥둥 떠다니는 거야. 뭔가 좀 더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이 알고 봤더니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얘네들을 바로 부식물이라고 한다. 자, 이런 한자어가 나오면 한번 정리를 해야겠죠. 부자는 바로 뭐가 되냐면 뜻은 바로 부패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부패하다. 이런 말 들어봤죠?
그 다음에 있는 식은 뭐 이게 침식하다는 것처럼 뭔가를 이렇게 깎아내는 것들, 우리가 갉아먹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식이라고 합니다. 개기일식이라는 말도 들어봤나요? 개기일식. 우리 해가 이렇게 있으면 달이 와서 이렇게 가려서 해의 일부분을 가리는 것을 우리가 개기일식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이 식자도 무언가를 갉아먹고 이렇게 좀먹다라는 뜻을 쓰는데, 자, 그래서 식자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패해서 썩어서 이제 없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부식이라고 하고요. 그것을 통해서 생긴 걸 부식물이라고 합니다. 자, 이 한자는 반드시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식물들은 아까 그린 것처럼 어디서 다 나왔다라는 거죠? 식물의 뿌리들, 그리고 여기 이파리들이 있으면 이 이파리들이 떨어져서, 그리고 이렇게 벌레 같은 애들이 딱 죽어서 생기는 거죠. 그런데 얘네들이 다시 어떤 거를 자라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우리가 식물을 자라는데, 녹색으로 해볼까? 식물이니까 식물을 자라는데 아주 도움을 준다. 그래서 다시 식물을 자라게 할 때, 이렇게 우리가 이제 부식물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물이 잘 빠르게 빠져나가는 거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촘촘해서 안 빠져나가는 거냐가 첫 번째 그 아주 식물이 자라는 데 핵심이고, 두 번째로는 이 부식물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공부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질문. 식물이 자라는 데는 자라기 위해서 흙은 어떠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답은 바로 뭐라고 얘기하면 됩니까? 첫 번째, 물이 잘 안 빠져나가요. 물을 잘 머금고 있어야 된다고 써볼까요? 왜냐면 식물을 자랄 때 물이 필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어떤 영양분이 있어야 돼요. 식물 그 흙 속에. 자, 예를 들자면은 바로 화단의 흙처럼 조금은 이렇게 입자가 굵은 게 아니라 입자가 작은 그런 것이 있으면 바로 물이 잘 안 빠져나간다. 그리고 그 부식물들이 좀 있어야 된다 라는 거죠. 그 부식물들이 영양분 역할을 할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흙의 조건에 대해서, 그리고 예시로 화단의 흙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봤습니다.